나도 같이 인사해. 나도 같이 인사해.
빙빙 돌자, 야, 일단 돌아.
잠깐만, 너 지금 화면 녹화하고 있지?
어,
내 얼굴은 안 나왔겠지?
나 방금 시작해서 방금.
아, 시기 헌터. 방금 시작해서 그럼 안 나왔겠지.
난 이미 얼공했어. 야, 나 화면발 정말 잘
아, 얼굴. 아, 그래서 그런지, 내가 쇼츠 보고 있었거든?
응.
네 쇼츠가 나왔는데, 네 대놓고 얼굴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야, 나 화면발 개잘 봤지.
어. 얼굴이 안 보여. 어. <laughs> 야, 이시우 쳐들어와.
일단 우리 둘이 실력이 비슷하니까 우리 둘이 하고 있자.
이래끼야. 빨리 쳐들어오지 못할까?
미친놈아, 나 지하는 소리 아니야. 야, 일단 너, 시우야, 너 구경, 구경이 구경.
근데 네가 뭔가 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응.
너 근데 시우를 시우라고 알고 있지?
시, 후라고 알고 있지.
시후인데?
그러니까 시, 후라고 알고 있잖아. 하지 마.
근데 너 왜 근데 그거 뭐였지? 너 그거 편집할 때 시후가 아니고 시우로 했어?
어. 어? 일단 들리는 대로 막 썼으니까.
아,
귀찮아, 이 새끼야.
<laughs> 아, 인정해?
하는 게 얼마나 귀찮은지 아니?
나는 똑바로 썼어, 근데. 아, 근데, 아, 그냥 어? 이것도 괜찮은데? 해가지고 그냥 몇 개는 대충 쓴 것도 있지만은,
어, 달려가자, 달려가자,
밑대기 너무, 너무 밑대기가 밑대기인데?
달려가자.
아! 아, 내 충전기가
여기서, 여기서.
꺼져.
요, 아, 바퀴가 밀었어.
시우야, 잘해보자, 한번.
아,
시우야, 됐어! 이제 죽어! 오케이, 그럼. 내가 다 처리하고 있는 건데.
아, 렉 걸려, 이거. 왜? 왜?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어. 아! 여기 사이는 사이야.
아, 진짜 나 개무서워하고.
시우야, 잘해.
아, 점프가 안 돼.
아이,
야,
떨어졌어. 내가 오늘 손 좀 풀었어. 시안아. 날 얕보지 마.
아, 아니, 아,
그렇게 흥분하다간 네가 질걸? 아, 근데 어차피 한 팀이라서 괜찮아.
아니, 나 이거 못해.
그래도 재밌잖아. 친구들이랑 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 이제 거의 다 왔다. 오케이, 마지막은 아니지만.
슈퍼 보고 있는.
야, 너무 많아 걸리는데? 이거 너무
해차!
야, 이태우 개 잘한다. 야,
오케이, 안 떨어졌고. 다행이다.
야, 이태우 개 잘한다.
떨어졌.
너무,
아, 아니, 왜 슬라이딩을 하는.
개쩔.
아니, 이건 오빠야.
라이브를.
나는 이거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
이실 잘해야 돼. 좀 어려워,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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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졌어.
안 걸렸는데?
나 졌다. 난 졌다. 아이씨, 내 서비스
아!
나 졌다.
잘해야 되겠는데.
나 졌다.
왜 자꾸 죽지?
나 졌다.
오! 오빨이야.
걸어가면서 하니까 당연히 지지.
아이, 학원을 가야 되는데 어쩌라고, 새끼야.
아, 학원 가는 거야. 학원 갈 거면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 괜찮아. 학원 12시 전까지만 가면 돼.
와. 아!
아!
11시 50분까지 게임해야 돼.
근데 11시 50분까지는 안 돼. 저는
내가 밥을 좀 늦게 먹었거든? 오늘 센터에서 간식도 못 먹어!
야, 나 요즘 하승범 근황 좀 말해줘봐.
응, 하승범? 어, 제가 요즘 운동을 해가지고 나보다 세졌거든?
하고? 헐, 와, 그럼 나랑 운동 실력이 달라졌겠네? 아, 원래 막상 막하였는데, 아니, 된다.
근데 걔가 나하고 요즘 같이 노는데,
어,
어, 요즘에 주토피아 2를 봤단 말이지? 아, 말했나?
어,
근데, 그 다음에 코난을 또 봤거든?
어.
그 다음에 코난 얘기를 했었어. 근데 솔직히 코난 신발이 좀 그거잖아.
야,
사기잖아.
야, 하승범 혹시 기타 했어?
그거 있었으면, 어?
야, 기타 탈퇴했어?
어?
야, 하승범 기타 탈퇴했어?
어, 뭐라는지 안 들려, 미안. 핸드폰이 렉 걸렸네.
하승범 기타 이제 안 좋아하?
아니? 우지 챙겨 아직 좋아하는데?
아, 그래? 야, 하승범 내 얘기 하나도 안 하지? 그래요?
어,
하승범 내 얘기 1도 안 하지?
아, 박시연, 시연아,
어?
시연아.
어.
이 얘기 하는 것 같아.
뭐?
이 얘기 하는 것 같다고.
나 걔랑 싸웠어, 채팅방에서.
오, 어쩌다가 싸운 거야.
어? 나 하승범
어쩌다가 싸웠,
나 가끔씩 놀고 싶을 때마다 테이랑 승범이랑 놀고 싶어져. 테이잖아.
미친! 무친, 이런 말은. 아, 저쪽 구간을 지나라고. 할 수 있을 거야. 파쿠르의 장인은 아니지만 <laughs> 괜찮아. 나라면 할 수 있어. 자기 자신을 믿어야 돼.
미친. 난 자기 자신 못 믿어. 엄마, 난 이 핸드폰 세팅 아니야. 핸드폰을 못 믿어.
님을 안 믿었으면, 지가 자기 자신을 안 믿었었으면,
역시 나는 쓰레기야. 뭐,
이거 재하소리라고 했어, 얘.
거의,
이거 못 깼다고 이런 거야, 얘?
거의 다,
근데, 이번 주 수요일에 올 거야, 말 거야?
이거
난 지금 그게 중요하다. <laughs>
야, 못 오는 거 같던데? 야, 나 못 와, 거기.
못 온다고? 못 온다고? 못 온다는 거야?
엄마가 가도
모르겠다는 거야?
야, 엄마가 가도 된다고 얘기했는데? 근데 갑자기 엄마가 나를 바꿔.
아, 아쉽다. 그 뭐였지?
나 하성도 만나면 이거 진짜 있어. 살찌기, 바람. 잘생기기, 못함. 못생기기, 바람. 이거 하려고 했어.
아, 그러니까 못 온다는 거야? 못 온다는 거야.
어, 뭐다.
얘 왜 자꾸 저기에서 죽고 있지?
왜?
시연이가 지금 미쳤나 봐.
와, 됐다! 이제 됐다!
드디어 된 거야, 얘?
어, 야, 얘네는 왜 저기서 계속 죽고 있냐? 어려워 보이지도 않는데, 근데. 여기서 나는 대체 어디서 진짜 왜?
괜찮아. 죽어도 돼.
여기
광석을 잡아보기라고 했어. 광석에, 이거, 손에 닿기만 해도 죽는 건 뭔지.
여기서
난 나를 믿는다.
나는 나,
여기서 이태리가 많이 죽었지.
각성!
와, 내가 죽고, 아,
아, 이상한,
그 맛이
아!
누구랑 따라는 거야. 이게 오래.
아, 리, 어. 니마!
아니, 왜, 나,
잘 보면서.
어, 씨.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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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 잘.
아, 아쉽다. 그 미나 언니들이 다 같이 모여서 댄스를 하긴 하거든?
아하, 그런데.
그걸 같이 볼 수 있었는데 아쉽구나.
아하, 아, 야, 나 그거 예전 봤어.
아, 봤구나.
야, 난 예전에 야, 난 예전에,
아, 그 끔찍한 걸 담아버렸구나, 시연.
야, 거기에 내가 있었으면 나도 컸어, 심지어. 야, 여자 하는 거 있을걸?
난 그랬으면 시연이 너가 봤을 줄.
야, 야, 야. 나 저번에 나도 같이 했어, 공연. 야, 저번에는 여자애들 전부 다 같이 했어.
음,
그래서 나도
음. 아, 다행이다. 센터를 빨리 들어와서. 미친. 아, 저 자식 벌써 여기로 왔어. 아,
너무 재밌다, 잘한다.
죽으면 안 돼!
오, 라고 할 뻔. 야, 쟤는 거기가 계속 있는데? 야, 나 어떻게 여기까지 이렇게 빠르게 올 수가 있지? 야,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올 수가 있지? 영광스럽네. 어, 영광 안 스러워. 야, 쟤네 한 칸만 더 가면 내가 지는 거야, 빼면. 나 이거 여기서 계속 보는다? 응? 못 가잖아.
누나 신중히 하면
안 되면
아, 니 때문에 죽었다! 조용히 해.
나는 아까
근데 시연이도 오고 있어.
아니, 일어나. 아, 그래, 아까 똥똥 하다가 빡치네. 아, 졌다, 이런 망할. 아니, 오빠잖아. 이거 아니잖아. 진짜 개역가네. 빡치네. 아니, 미치 말아.
아, 근데 시연이랑 같이 안 하니까 뭔가 좀 섭섭한데?
깝다.
시연이를 이기게 해주고 싶은데.
어머, 얘 뭐하니? 야, 이거 뭐야?
배신해야 되나?
이게 뭐야?
아!
뭐야, 이거 어디서 뭐? 아, 아, 뭐야?
아, 아! 안 돼. 잘해야 돼.
뭐야?
나도
이런,
이 정도는 내가 다 외워뒀다고. 내가 떨어지는 속도. 아, 미치. 이 정도는.
아,
그걸 100대로. <laughs>
아, 어, 난 내 실력에 충격받으니. 어,
드디어 깼구나, 시원.
어, 이제 곧 가야 된다. 야, 태희야, 잠시만 기다려봐. 제발.
잠깐만. 일단.
잠깐만.
됐다!
여보세요?
어.
아, 너 말고. 어, 나 지금 여기 있는데? 센터 앞에. 기다리고 있어. 야야야. 아, 야, 나 처음에 왜 이렇게 울렸어?
조심해. 조금
조금이라도 더 하면 아니.
바로 다 죽어버리다.
아니, 이건 아니잖아. 이건 미친. 아, 이번 판도 졌어요. 제가 졌어요. 제가 졌어요. 제가 아니, 저 진짜 억간데, 이건? 아니, 진짜 안할 거야.
누나, 시연이 좀 기다려주자.
얘들아, 나 지금 발표시험지 안 하려고 모험하러 가는데 어떡하냐.
언제 오지? 갈 길은 가야지. 갈 길은 가야지. 시연이가 안 보여. 오, 이제 좀 와. 시연이가 오고 있어.
어디지? 어디지?
아니, 어떡하냐고.
시연아, 그러게 나하고 같은 팀을 하기 재밌어.
아니요?
계속 뛰다가 죽을걸?
어, 뭐지?
계속 뛰지 말고.
뭐지?
아, 이거 새로운.
어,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아무래도.
나?
시우야, <laughs> 계속 뛰어!
야, 아니,
연속 점프다! 아, 나 떨어져서 죽었어.
이거 뭐?
어! 계속 뛰어야 해!
뭐지? 진짜 뭐지?
발바닥에 닿았어. 그래도 신발을 신고 있는데 좀 막이지. 아니, 안 닿았잖아요. 억까하지 마세요. <laughs> 살려줘요.
내 말이 맞는 걸.
아니,
이게 아무래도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역시 내 동생.
아니,
아니, 빠르게 가잖아.
점프를 눌렀는데도 안 싸가지 없는
어! 어! 계속 점프 뛰는데 깼어, 나. 죽어봐.
아, 나는 내 노력으로 살렸어.
이런 싸가지 없는.
움직이는 따개비 먹어요.
저, 개소리야.
양갱이다! 냠냠냠냠! 먹기 전에 일단 이걸 허리 힘으로.
진짜 내가 이거 이거?
이것이, 시우가 이번 판은 시우가 활약하고 있어.
아, 진짜 너 에바야. 아, 진짜 에바야.
나도 점프 안 돼서 지금 에바 참새 꿈새참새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 니가 모를지도 모르고. 오늘이 생각해보니까 오늘이 화요일이야.
몰랐니?
진짜 너무 싫은 거야. 시우야, 이번 판은 내가 활약하고 싶은데 활약하는
에바야, 진짜 에바야.
우리 팀이 에바인 건 알겠는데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연습 점프로만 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아니, 나 진짜 안 당하는데?
그치?
싸가지 없는 놈이다.
맞아. 나도 근데 솔직히 안 나.
처음에는 천천히 가고, 빠르게.
좀, 손쉽게 가주도록 하지.
나는, 아니, 안 닿았어요! 이건 천천히 가는 게 문제야.
슈야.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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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찔끔,
멘탈을 챙겨라,
찔끔,
멘탈을, 멘탈을, 와, 멘탈.
찔끔.
아, 씨발, 멘탈 이지다.
아니, 왜 점프가 안 될까요? 내가 안 했지?
멘탈, 아, 멘탈, 이거?
아니, 이건 아닌데. 이건 재미없구나. 예? 어떻게 하는 거야, 너? 어떻게 하면 돼?
내가 이거 타이밍, 이거 점프하는 거 있지? 그거 딱 안에 맞추면 돼.
그게 안 돼, 미안.
그래?
어떻게 하는 거냐?
방방이 같은 거 있지?
이건 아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니까?
이게
어, 이게 튕겨서 나가면서 앞으로 가.
뭐지?
아, 튕겨져 나갈 때 바로 앞으로 가요.
어, 이거 뭐야? 아, 밑에 있구나! What the heck? What the heck?
아니, 점프가 안 돼.
아니, 왜 슬라이드를 그러는데?
우리 집이 사기인 이유. 그냥 팀원이 사기다.
아, 야, 세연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수연아, 한 번은 네가 이겨야 할 것 같아.
잘한다! 잘한다!
와, 근데
시연이, 야, 이시연 기다려, 임마! 야, 기다리라고! 야! 가지마!
난 죽었다.
종류로 가지 말라고! 시연이 이기게 해주자니까?
알겠어.
이게 더
딱 멈춰. 가만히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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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였어, 방금 시연이가 오고 있어. 시연아, 이번 판은 네가 이긴 거야!
와, 이겼다. 근데
잘했다!
이겼는데 왜 킹받지? 아, 이거 가라고.
그래도 네가 이겼잖아. 유야.
아니, 뭐야, 너 왜 이러고. 너 여기서 니 기다리고 있었잖아.
왜 점프가 안 될까? 망치가 너무 빠르게 일어나.